You can't turn the tide. Let the water go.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규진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사진 보정 영상을 이렇게 들고 왔는데요. 그리고 오늘은 좀 특별한 게 뭐냐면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라이트룸 클래식이 아니라 이번에는 새롭게 Evoto AI를 활용해서 사진 보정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라이트룸에서는 보지 못했던 기능들을 Evoto AI에서는 굉장히 많이 볼 수 있고 또 써보면서 좋았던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제가 찍은 사진들을 직접 보정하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Evoto AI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이나 혹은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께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은 영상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또 많은 꿀팁들을 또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서 첫 번째 사진부터 보정 시작해 볼게요.
I can feel the sun and how the wind makes way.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 사진이 나와 있고 사진을 보정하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 이 Evoto AI의 툴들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오른쪽 끝에 보시면 제일 위에 색감 보정 기능, 그리고 인물 보정, 그리고 배경 보정, 그리고 의상 보정에 구도를 재조정할 수 있는 크롭이랑 회전, 카메라 연결하기, 사진 자동으로 불러내거나 혹은 내보내기 기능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우선 천천히 이런 기능들은 제가 사진을 보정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사진부터 보정을 해볼 텐데 이때 찍은 사진 같은 경우에는 올림픽공원에서 다른 작가님이 저를 찍어주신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두운 부분이나 디테일들을 살려가면서 보정을 하고 또 인물도 있어서 인물 보정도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로 색감 보정으로 들어가 주고요. 이제 기본으로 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사진의 노출을 좀 조절을 할 수 있는 툴들로 보시면 되고, 여기서 먼저 노출을 조금 올려줄게요. 항상 저는 노출을 언더로 해서 많이 찍었기 때문에 노출을 좀 올려서 사진의 노출 밸런스를 좀 맞춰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올려주고, 그리고 밝은 영역을 살짝만 낮춰줄게요. 어두운 영역을 조금 올려줄게요. 이렇게 밸런스 맞춰가면서 보정을 해줍니다. 그럼 확실히 인물의 어두운 부분도 좀 많이 살아났고 이런 디테일들이 좀 많이 살아났기 때문에 이렇게 노출 정도를 맞춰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디헤이즈를 좀 올려줍니다. 좀 사진이 선명해지고 조금 더 디테일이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조금만 더 해줄게요.
한 요 정도만 하더라도 되게 예쁘게 색 보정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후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색감이나 이런 디테일들이 좀 많이 잘 살아났죠. 그래서 한 요 정도 보정을 하고 다음으로 이제 인물 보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제가 이때 피부가 좀 많이 안 좋았나 봐요. 좀 이제 유분기도 좀 보이고 그런 이런 잡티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이것들을 한번 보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인물 보정 칸으로 넘어가지고 제일 위에 보면은 피부 결점 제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 얼굴 잡티 제거를 한 60 정도만 올려주게 되면 전, 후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이게 전이고요. 이게 후입니다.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Evoto AI가 인물을 알아서 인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보정해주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얼굴 잡티 제거를 키면은 이렇게 그리고 자연스러운 피부 결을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방금 말했듯이 이제 얼굴 기름기가 좀 있는 것 같아서 기름기 제거를 조금 켜줍니다. 그러면 조금 더 뽀송뽀송한 <laughs> 피부가 완성이 됐죠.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가게 되면 이제 피부 자체에 이제 광량을 조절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얼굴 피부에서 dodge and burn 평면화라고 이 기능을 좀 켜게 되면 피부의 광량을 그리고 피부의 입체감을 조금 더 잘 조절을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전, 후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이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확인을 해주시면서 편집을 하면 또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 하고 또 뭐 매끄러운 질감의 부드러운 피부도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거 좀 많이 만지게 되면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도 살짝 들어서 조금씩만 움직여 줄게요. 한 요 정도만 하더라도 완전한 전후를 비교하면 확실히 많이 좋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얼굴 피부 보정은 한 요 정도 하고 제가 턱이 좀 긴 편이거든요. 그래서 턱 자체를 조금 길이를 살짝 줄이는 보정도 지금 해볼게요. 그래서 밑으로 쭉 내리게 되면 이제 얼굴 보정이 있습니다. 얼굴 보정에서 조금 내리게 되면 여기 턱 길이가 있거든요. 이 턱 길이를 살짝만 줄여줄게요. 턱 길이를 줄이게 되면 확실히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후를 비교해보면 이렇게 턱 길이를 줄임으로써 모델의 미모를 조금 더 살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한 요 정도 보정을 마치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 후를 비교해보면 굉장히 좋은 사진이 완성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이 옷주름 있잖아요. 이 옷을 주름을 펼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의상 보정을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바로 보입니다. 여기 옷 주름 제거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을 켜게 되면, 여기서 옷 주름 제거를 켜게 되면 주름이 점점 사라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셔츠를 입었는데 까먹고 다림질을 안 했을 때 사용하시면 조금 더 유용한 그런 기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아예 주름이 다 안 펴진 상황이고요. 좀 주름이 펴진 거를 한 70까지 올린다 하면은 이렇게 주름이 사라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되게 자연스럽게 잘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이 기능도 정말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특히 셔츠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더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이 사진은 이 정도 보정을 마치도록 하고요. 바로 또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 day is something new.
자, 바로 다음 사진 같은 경우에는 오키나와에서 찍은 이제 아메리칸 빌리지 제 동생, 제 친동생 모습입니다. 제가 모델이 되어서 찍혀달라고 부탁을 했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찍힌 건데, 이때 딱 노을 지는 풍경에다가 딱 이렇게 햇빛이 얼굴에 묻는 모습이 좀 자연스러워서 담아봤던 사진인데요. 그래서 이 사진도 이전에 보정했던 것처럼 풍경과 그리고 얼굴 보정을 하면서 여러분께 어떻게 보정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할 텐데, 우선은 지금 비율 자체를 조금 4:5로 먼저 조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모델의 얼굴이 더 잘 보이게끔 좀 크롭을 많이 진행해 줄게요. 이 정도면 구도가 좀 안정적으로 지금 배치가 됐고, 여기서 기본적으로 제가 항상 하는 색감부터 조금 보정을 해줄게요.
How you move and what you do has made me so crazy about you now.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또 인물 보정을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 또 오른쪽 툴로 넘어가서 또 동생의 얼굴을 보정을 해줄게요. 좀 많이 확대한 상태에서 이런 잡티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얼굴 잡티 제거 기능을 한 70 정도 올려주면 얼굴 잡티가 제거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 후. 동생이 피부가 좀 좋은 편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드라마틱한 차이는 보이진 않는데, 전, 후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줄어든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100으로 올리면은 조금 더 확실한 차이가 보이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드라마틱한 차이는 보이진 않아도 이 정도 잡티 제거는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동생 얼굴 보면 여기 점이 있어요. 그래서 얼굴 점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켜게 되면 알아서 점을 인식해서 점을 지워줍니다. 그래서 이 기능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고요. 똑같이 얼굴 기름기 제거를 살짝만 해주고 이 유분기를 살짝 사라지게 만들어주고요. 또 이것도 똑같이 닷지 앤번을 또 사용해서 광량 자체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정을 해주고요. 매끄러운 질감의 부드러운 피부를 또 이용을 해줍니다. 이렇게만 하면은 아주 깨끗하고 아주 예쁘게 보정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전후 차이가 확실하네요. 색감 보정부터 하고 이런 잡티들도 다 제거를 하고 유분기 제거하면서 모델의 미모가 잘 살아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한 요 정도 보정을 마치도록 할게요. 그래서 바로 다음 사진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ever that is choking your chest.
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오키나와에서 찍은 이제 또 동생 사진인데 아마 여기가 비세자키 해변일 거예요. 이때 동생이 이제 바다에 살짝 발을 담그면서 되게 자연스러운 포즈를 취하고 있는 그런 사진인데, 이 사진 또한 전체 풍경을 또 살려가면서 모델의 인물의 디테일들을 좀 살려가면서 편집을 해볼 텐데, 이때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동생이 한 두 가지 정도를 요청을 해줬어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머리가 좀 많이 날려가지고 머리가 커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머리 크기나 이런 머리카락 부분들을 조금 줄여가고, 또 동생이 운동을 요즘 해가지고 몸 자체를 조금 더 두껍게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또 체형 보정도 하면서 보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먼저 기존에 했던 대로 색감부터 먼저 보정을 해줄게요.
If you want, open your door. If that's what you want, then baby, try to believe me when
전체 색감은 한 요 정도 됐고 이제 인물 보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동생이 저한테 요청을 해줬던 이제 머리 크기랑 머리카락을 좀 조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얼굴 보정을 켜주고요. 여기 보면은 얼굴 크기가 있습니다. 얼굴 크기를 조금 더 줄여볼게요. 그러면 전후 차이가 확실히 보이죠? 그래서 한 요 정도 줄여주고, 바람에 많이 날려가지고 머리가 많이 <laughs> 날려가지고 좀 많이 커 보이는 그런 현상인데 요것도 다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헤어를 들어가 주시고요. 뿌리 볼륨이 있습니다. 뿌리 볼륨을 낮추게 되면 머리카락이 아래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줄여주면 좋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보시면 뒤쪽 머리도 좀 튀어나온 것 같으니까 좌를 조금만 이렇게 줄여줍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머리가 조금 더 작아 보이는 그런 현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전후를 비교해 보더라도 좀 많이 보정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 보정을 하고요. 뭐 잔머리 제거 기능도 있어서 잔머리 기능을 켜면은 이렇게 살짝 사라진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잔머리 기능을 켜게 되면 확실히 줄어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수치를 많이 올려야 좀 차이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이게 전이고 한 90까지 올리면 요 정도 보정이 되네요. 오, 되게 더 깔끔해진 느낌이죠? 근데 보면은 얼굴이 좀 작아졌으니까 목 둘레도 조금 줄여야 될 것 같거든요. 여기 있네요. 체형 보정 먼저 해볼 텐데 여기서 먼저 목 넓이를 먼저 조금만 줄여줄게요. 한 요 정도만 하면 굉장히 얼굴도 작고 목도 얇게 들어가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보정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동생이 저한테 요청을 해줬던 이제 몸을 조금 더 두껍게 보이게끔 그렇게 보정을 지금 해볼 텐데, 여기서 보시다시피 체형 보정에 AI 몸매 보정이란 게 있습니다. 여기서 몸매 보정을 조금만 올려줄게요. 여기서 올려주게 되면 몸이 두꺼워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한 요 정도 보정을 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전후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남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몸이 더 좋아 보일 수 있게끔 해주는 거고, 또 여성분들도 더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AI 몸매 보정을 반대쪽으로 가게 되면 더 얄쌍하게, 더 슬림하게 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몸매를 또 보여주거나 혹은 더 자연스럽게 자신이 원하는 그런 몸의 형태를 보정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한 요 정도 보정을 마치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후를 비교해보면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한 요 정도 보정을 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여기까지 보정을 하도록 하고요. 또 바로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 볼 텐데, 이번에는 인물이 없는 풍경 사진입니다.
You're so damn cold.
그래서 이 사진은 이제 풍경 사진으로, 이건 이제 오키나와 만자모에서 찍은 사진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구름도 굉장히 예쁘게 펼쳐져 있고 또 바다의 색감도 굉장히 예쁜데, 지금 노출이 살짝 안 맞아서 이 부분들 좀 살려주면서 또 보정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색감 보정으로 넘어가 주고요. 이 색감 보정들을 이용하면 좋지만 이 사진에서는 AI 색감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I 색감이 뭐냐 하면은 약간 라이트룸의 preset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좋은데, 라이트룸의 preset과는 조금 많이 다릅니다. 어떤 부분이 다르냐? 만약에 이 추천 AI look으로 가서 이것들이 전부 다 preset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이 세 preset을 적용을 하면은 이렇게 자연스러운 색감을 알아서 필터를 적용한 것처럼 보정을 해주지만 라이트룸 같은 경우에는 preset을 적용을 하게 되면 그 preset에 저장해 놓은 그 값들을 모든 사진에 똑같이 그 값, 보정한 값들을 전부 다 똑같이 적용을 하잖아요. 그렇지만 이 AI 색감 같은 경우에는 이 사진마다 가지고 있는 그 데이터들을 분석을 해서 그 사진의 데이터에 맞게끔 알아서 보정을 해줍니다. 이 점이 굉장히 좀 편하게 다가왔어요. 왜냐면은 라이트룸 같은 경우에는 preset을 적용을 하더라도 어떤 사진에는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가는 반면에 어떤 사진에는 좀 과하거나 좀 부족하게 들어가는 그런 경우들이 좀 많았거든요. 하지만 이 Evoto AI의 이 AI 색감을 사용하게 되면 각기 다른 사진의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적용을 해주기 때문에 추후에 계속해서 디테일을 또 만져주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게 굉장히 편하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라이트룸과는 굉장히 다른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되게 편하고 더 빠르게 편집이 가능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AI 색감 중에서도 추천을 들어가면 AI로 이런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보정을 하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보면은 color matching reference 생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도 사용을 하면은 reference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게 되면 그 이미지를 분석을 해서 알아서 이 사진에다가 색감을 좀 적용을 해주는 그런 기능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기능들을 잘 사용을 하면은 훨씬 더 빠른 시간에 그리고 훨씬 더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AI 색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sunshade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고 예쁜 색감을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지금 색감도 굉장히 예쁘지만 저처럼 이런 기본 툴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겠지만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빠르게 편집을 하고 싶은 분들께서는 이 AI 색감을 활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보정을 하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뭐냐면 바로 하늘 교체 기능입니다. 그래서 하늘 교체 기능을 한번 써볼 텐데 여기서 배경 보정으로 들어가 주고요. 이 배경 보정에서 보시면 바로 하늘 교체라는 기능이 보입니다. 여기서 추천이 보이는데 이 AI가 추천을 해주는 기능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파란 하늘이면 파란 하늘, 밝은 하늘, 노을 하늘, 그리고 별이 빛나는 밤하늘까지 이렇게 지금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기능이 정말 신기하게 다가왔습니다. 노을 하늘을 적용하고 싶으시면 이 노을 하늘을 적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파란 하늘을 적용하고 싶으시면 파란 하늘을 이렇게 선택을 해가면서 적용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놀랬던 포인트가 뭐냐면은 이 하늘이 바다에다가 반영이 되는 것까지 신경을 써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만 띡 하고 바뀌는 게 아니라 이 하늘이 바뀌면서 전체 사진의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그 전체 사진의 분위기에 맞게끔 알아서 이렇게 보정을 해준다 라는 게 정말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정을 했는데 조금 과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아래쪽에 내리면은 하늘을 조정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위치나 혹은 경계를 흐리거나 채도나 색온도를 조금 더 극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보시면 수면 하늘에 반사되는 이 부분들까지도 조금 과하다 생각을 하면은 좀 줄여서 이렇게 없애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기능이 정말 엄청 신기하게 다가왔기 때문에 좀 포스터를 만든다거나 혹은 조금 더 극적인 연출을 하고 싶고 조금 더 예쁘게 보정을 하고 싶은 그런 분들에게는 좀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요 정도 보정을 하면은 조금 더 예쁘게 사진을 보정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오키나와 만자모에서 찍은 이 사진은 여기까지 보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You haven't said a word to me.
자, 그래서 이렇게 총 AI 색감이나 뭐 인물 보정이나 피부 보정, 얼굴 보정, 뭐 의상 보정 이런 것까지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총 4장의 사진을 이렇게 보정하는 모습을 알차게 보여드렸었는데, 정말 이 Evoto AI 자체가 라이트룸을 기준으로 사용하던 저로서는 좀 많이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게, 라이트룸 같은 경우에는 펜, 연필, 물감 이런 오로지 도구로만 느껴졌다면은 Evoto AI 같은 경우에는 저의 파트너, 저의 직원, AI 직원이 하나 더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에게 먼저 이런 색감들을 적용을 하거나 혹은 이런 보정들을 적용을 해서 저에게 먼저 제시를 해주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가진 감각이나 혹은 제가 가진 색감이나 이런 것들을 망치지 않는 선에서 먼저 제안을 해주고 이런 건 어때? 라는 느낌으로 저에게 말을 해주듯이 그렇게 보여줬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되게 좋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라이트룸과는 좀 많이 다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Evoto AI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룸이랑은 좀 다르게 구독제가 아니라 크레딧 차감제입니다. 이 크레딧 차감제가 뭐냐면은 쉽게 말씀드리자면 1크레딧당 사진 한 장 내보내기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파일명도 똑같고 그리고 파일 위치도 똑같고 다른 프로그램이나 다른 포토샵을 거치지 않는 이상 완전 똑같은 사진일 경우에만 무한으로 색감 보정, 인물 보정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동일한 사진일 시에만 무한 내보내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 크레딧 차감제라고 하면은 보통 프로그램 내에서 유료 기능이 있거나 무료 기능이지만 좀 제한되는 경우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 Evoto AI 같은 경우에는 모든 기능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로지 내보내기 할 때만 크레딧이 차감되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편하게 잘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크레딧 가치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원하는 그런 월 편집량에 따라서 자신이 원하는 플랜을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 Evoto AI 측에서 저에게 할인 코드를 하나 제시해줬어요. 저의 이름, 저의 영어로 된 이름을 할인 코드에다 입력을 하시게 되면 최대 20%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Evoto AI를 평소에 써보고 싶었던 분들께서는 저의 할인 코드를 이용해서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이 Evoto AI를 듣고 반신반의 하면서 이거는 인물 보정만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지만 오히려 저처럼 풍경 사진을 많이 찍는 그런 작가님들이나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도 충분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여기서 다 끝이 났고요. 오늘 이 영상이 Evoto AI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의 궁금증이 조금이라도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다음에 또 좋은 사진과 영상을 들고 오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ire breath and open sky. It's not.